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천사로부터 직접 전해들은 목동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양떼를 돌보기 위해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12월의 어느 밤 양떼들과 함께 들판에서 노숙을 하던 목동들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보통 더 강조되어 재현되는 장면은 오늘 누가복음의 장면보다는 마태복음 2장에 기록된 동방박사들의 이야기입니다. 흔히 동방박사라고 불리는 동쪽으로부터 온 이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극적으로 보여주지만 사실 이들에 대해 잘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혹자는 이들이 별의 움직임을 관측하는 점성가였다고 하기도 하고 혹자는 왕들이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성경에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라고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들이 몇 명이었는지조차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교회는 전통적으로 이들이 아기 예수님께 드렸던 세 가지 예물을 따라 세 명의 동방박사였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이들에 대해 알려진 바는 적지만 유대인의 작은 마을 중에 하나였던 베들레헴, 급한 여행길에 제대로 된 숙소도 구하지 못하고 마구간에서 태어났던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동방에서 별을 쫓아 찾아온 위대한 현자들의 이야기로 인해 신비롭고 고귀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매년 크리스마스 행사에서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연극을 할 때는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그런 소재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 우리 교회에서 한글학교에서 발표할 때도 이들의 경배 장면을 연극 장면으로 표현하기도 했었지요. 마태복음에 기록된 동방박사들의 경배 장면도 장엄하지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의 장면이 더 인상 깊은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들에서 가축을 돌보고 함께 야영해야 했던 목동은 당시에 그리 존경받는 신분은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합니다. 10절에서 12절을 보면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베들레헴에 있던 많고 많은 사람들, 여관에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이 모여있던 사람들이 있었지만 정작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해들었던 사람들은 바로 이 목동들이었다는 사실이 참으로 놀랍기만 합니다. 모든 인류의 구원이 되신, 아니 바로 14절에 기록된 것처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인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처음으로 들은 사람들이 바로 목동들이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구원의 복된 소식이 신분의 여부를 가리지 않고, 아니 어쩌면 사회적으로 어렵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먼저 왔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었을까요? 당시에 근처에 있던 많은 사람들을 제쳐놓고 이들 목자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가서 보고 또 이 놀라운 이야기를 전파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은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이를 향한, 특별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이들을 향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또 은혜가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평안을 간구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천사들이 목동들에게 전했던 감격의 메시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라는 표현을 살펴보면 사실 이것은 새로울 것이 없는 표현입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 영광이 아닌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1장 36절에서 바울은 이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고 하나님의 보살핌으로 보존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영원토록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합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아닌 것이 없다는 뜻이지요. 그런 점에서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선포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의 순간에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이유는 예수님의 탄생이 지닌 아주 특별한 의미 때문이라고도 생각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하셨던 일은 무엇이었는지요? 아직 죄인이었던 우리들을 위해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확실히 증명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완성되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 놀라운 일들이 바로 2000년 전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없는 그 놀라운 구원의 중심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평화라고 하면 무슨 의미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평화의 소극적인 정의는 전쟁을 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전쟁이 없다고 해서 평화라고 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에겐 너무나도 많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평화는 단순히 전쟁을 하지 않는 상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분쟁과 다툼이 없이 서로 이해하고 우호적이며 조화를 이루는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모두가 서로 이해하며 우호적이고 조화를 이루는 사회, 인류가 항상 바래왔던 이상적인 상황이 바로 평화인 것이지요. 하지만 그 평화가, 그 완전한 평화가 이루어진 적은 없습니다. 인류의 역사상 가장 오랜 기간 동안 평화를 유지했다라고 하는 로마 시대 팍스 로마나, 곧 로마의 평화의 시기조차도 막강한 군사력으로 이웃나라를 정벌했던 로마 제국이 잠깐 동안 전쟁을 통한 영토 확장을 최소화하면서 붙여진 이름이었습니다. 로마의 입장에서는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시기였지만 로마에 의해 지배를 받던 지역이나 민족의 입장에서는 진정한 평화라고 볼 수 없는 그런 시간들이었죠. 천사들이 선포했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가 이런 이상적인 평화였을까요? 그렇게 볼 여지도 있습니다. 이사야서 9장 4절에서 6절을 보면 주께서 미디안을 물리시던 때처럼 그들이 진 무거운 멍에를 내려주시고 그들의 어깨를 짓누르던 무거운 막대기를 벗겨주시며 주의 백성을 치던 몽둥이를 없애주실 것이다. 군인들이 요란스런 소리를 내며 신고 다니던 군화와 피로 얼룩진 군복이 모두 땔감이 되어 불에 사라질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그의 어깨 위에 왕권이 주어질 것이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아버지, 평화의 왕이시다. 라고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실 이로 말미암아 군인들의 신발과 군복이 다 사라질 것이라는 예언은 곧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래왔던 평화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언의 성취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순간에 선포된 평화에도 이러한 의미가 담겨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는 조금 다르게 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에서 평화를 가리키는 단어는 그 원어는 에이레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평화, 평안, 평강, 안정, 안정 등 다양하게 번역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만 무려 100회 이상 사용되고 있는 단어이지요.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을 치료하실 때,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그리고 부활 후 제자들을 다시 만나셨을 때에도 바로 이 단어, 평안을 선포하고 물으셨습니다. 특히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 평화를 누리기를 간절히 원하셨는데요. 요한복음 14장 27절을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주목할 부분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 곧 평화가 세상이 주는 평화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 분쟁과 다툼이 없는 상태가 아닌 다른 그 무언, 특별한 것이라는 것이지요. 특히나 누가복음 12장 51절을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평화의 왕이 오실 것을 기대했고 예수님의 탄생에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하여 인류가 그토록 바래왔던 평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할 것이 당연한 것 같지만 정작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전해주고자 했던 평화는 세상이 말하는 평화와는 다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셨던, 주시고자 하셨던 평화는 도대체 어떤 평화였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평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선포되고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를 이해하기 위한 단서는 구약의 제사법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부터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키며 살아야 할 율법, 곧 규례와 법도를 주셨습니다. 그 뒤 이스라엘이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성막의 건설을 명령하셨지요. 출애굽기 마지막 장면은 바로 이 성막의 건축이 완성되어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이어지는 레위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거룩을 회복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 자세한 방법을 설명해 주시는데 그때 처음으로 설명되는 것이 바로 5가지 제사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의 목적에 따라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로 구성된 5가지 제사법에 대해서 자세히 가르쳐 주셨고 구분된 제사장으로 하여금 이 절차를 엄격히 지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 중 오늘 본문과 연관하여 주목할 것은 바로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peace offering 혹은 fellowship offering이라고 하여 관계의 회복을 위한 제사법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깨어진 것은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 위에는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번제나 속죄제와 같은 제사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죄의 문제가 해결한다고 하여 곧 관계가 바로 회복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서로의 관계를 서먹하게 만든 원인이 해소된다고 하여 바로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도 뒤틀러지고 깨어진 관계의 회복을 위해 특별한 수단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법 중에 하나가 바로 화목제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 회복을 위한 특별한 방법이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성경은 종종 예수님을 바로 이 화목제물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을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또한 로마서 3장 25절을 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것이지만 동시에 예수님의 숭고한 희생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고려할 때 화목제물로서의 예수님의 의의는 더욱더 분명해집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놓여있던 죄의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그 깨어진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됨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신 평화는 세상이 말하는 평화와도 구분되는 평화인 것이지요. 그런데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화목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만을 회복시키는 제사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레위기에 기록된 다른 제사들과 달리 화목제가 가진 특징 중에 하나는 예배자가 제물로 바쳐진 짐승의 부위를 먹는 것이 허용되었다는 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먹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다 함께 식사를 하면서 즐겁게 교제를 교제를 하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평안을 선포하고 누릴 수 있었던 것은 화목제가 지닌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 곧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 평화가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는 다시 말하면 예수님으로 인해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관계의 회복, 곧 평화가 선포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사역, 그리고 죽음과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분명하게 확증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 중에 평화 역시 선포되고 있는지요? 일부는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면서 성전의 지성소를 가리던 휘장이 찢어졌다고 합니다. 죄성을 가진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했던 그 경계가 사라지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누구나 하나님께 아뢰 수 있도록 바뀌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처음 관계가 회복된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 곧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선포된 마련된 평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사회에서 함께 하라고, 함께 동역하라고 만남을 허락하신 이들 사이에서도 선포되고 또 유지되고 있는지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명령을 받은 그리스도인이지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줄기에 붙은 다 같은 지체요 열매들이지만 우리는 쉽게 화를 내고 갈등과 다툼을 벌일 때가 참 많습니다. 내 눈에 내 생각에 따라 상대방을 판단하며 못마땅하다고 여길 때가 참 많지요. 다른 이를 용서하고 용납하기보다는 자신의 이익과 입장을 여전히 더 내세우고 있으며 그것을 쫓아 살아갑니다. 평화를 바라지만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 결코 이루지 못하는, 결코 평화에 도달하지 못하는 세상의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 없이 말입니다. 우리가 만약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그럼에도 우리가 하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에서는 천사들이 외쳤던 평화를 선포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화목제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와 너, 곧 우리의 관계에서도 선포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과 헌신을 기억하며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남을 허락하신 가족과 공동체와 사회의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